공간으로 돌아갈까?
아, 안 보이네. 윈윈. 짠.
시간 길어져.
간장보다 연어가 더 맛있어 보인다. 지금 되게 정신이 없죠. 원래 인스타 라방으로 이거 뜯었는데 그 라방 영상을 편집하려고 분명히 다운을 받았는데 다운로드가 안 돼서 유튜브 보는 분들은 이게 무슨 상황인지 모를 테니까 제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무인양품에 오늘 갔다 왔고요. 포카드를 제가 원래 탑로더에 넣어서 가지고 다녔거든요. 지금 toploader가 되게 많아요. 보면 이미 다 정리를 했기 때문에 toploader 다 빈 상태고 제가 toploader 꾸민 거예요. 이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이거 어디서 샀냐. 근데 이거 toploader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거 네이버에 toploader라고 검색하면 팔거든요. 그걸 사서 스티커로 이렇게 꾸민 겁니다. 아무튼 포토카드가 막 10장이 넘어가니까 이게 막 toploader가 10장이 넘어가니까 부피가 엄청 크고 그래서 이거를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. 제가 무인양품의 포토카드 바인더 유명하다고 그래서 무인양품에 갔더니 정말 싸더라고요. 1,300원. 무인양품 포토카드 바인더 1,300원밖에 안 하고 제가 또 엽서나 사진 이런 걸 넣으려고 이거 엽서 바인더를 샀어요. 근데 안타깝게도 이거는 이거보다 큰 사이즈는 A4 사이즈밖에 없었거든요. 근데 제가 또 이게 있잖아요. 이 홀로그램 포토카드 들어있던 이 등신대라 해야 되나? 아무튼 요건 여기 절대 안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AR 티켓이 이렇게 왔잖아요, 엽서가. 이것도 여기 안 들어가. 너무 커, 얘가. 훨씬 커, 훨씬. 그래서 이거는 그냥 A4 바인더를 사서 넣어야 되나. 펀치 앨범 엽서도 안 들어갑니다. 펀치 앨범 엽서도 이게 너무 커서 안 들어가요. 아무튼 제가 라방으로 다른 분들이랑 포토카드를 다 정리를 해서 이거 정리한 걸 보여드릴게요. 한 요 정도 사이즈고 이렇게. 이게 근데 이게 안 빡빡하게 들어가서 OPP 씌우고도 들어간다고 하시더라고요. 방송에서 다른 분들이. 근데 저는 그렇게 막 그냥 다 여기다 넣었어요. 한 군데다가. 제가 아직 아주 슬픈 소식, 라이딩 아직 뿌띠 런쥔이 없다는 사실. 아무튼 요렇게 넣고, 여기도 요렇게 넣었고, 여기도 이렇게 맞췄지상이. 여기도 네오존. 네오존은 제가 포카가 없어요. 그래서 요거밖에 없네. 그러니까 펀치는 포카가 다 있습니다. 그리고 네오존 C버전, T버전 도영이 좀 전에 양도받았거든요. 얼른 오기를. 그리고 도영이 AR 포카, 그 다음에 이거는 웨이브 이번 앨범 포카. 지금 그 다음에 홀로그램 포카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티켓, 라이딩 때 티켓이고, 이 투명 프레임 포카는 제가 너무 많아서 이건 그냥 이렇게 한 번에 묶어서 그냥 보관을 해야겠어요. 그리고 거울도 너무 많아서 다 빼놓고, taeyong 생일에 받은 홀로그램 포카, 이건 이쁘니까 넣어줍시다. 이거 사람들이 공식 굿즈인 줄 알겠다. 예뻐서. 이 엽서가 생각보다 공식 굿즈는 하나도 안 들어가서 죄다 비공식 굿즈로 채웠어. 결국엔 죄다 비공식 굿즈.
다 런진. 태일, 런진, 제노, 제노, taeyong, taeyong, 해찬, 그다음에 제노, 그다음에 런진이, 런진이. 아, 이렇게 옮겨서 보여드리겠다. 런진이, 이게 다 런진이야. 아무튼.
이건 사지 마세요. 쓸모가 없습니다. 이거보다 큰 사이즈를 사셔야 돼요, 여러분. 알았죠? 제가 잡지를 샀는데 진짜 현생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바빠서 이걸 사자마자 오자마자 열어보질 못했어요. 이거 여기 찬열님 <laughs> 계셔서 엑소엘 친구랑 또 제 분할을 했거든요. 그래서 찬열님 계신 부분은 뜯겨나갔답니다.
20살의 여름, 소년은 청년이 된다. 한나절 백일몽에서 깨어나면 무성히 자라있는 한 그루 나무처럼. 여름 한낮에 NCT 드림의 런진, 제노, 재민을 만나 무엇이 멋있는 건지 어떤 꿈을 꾸고 있는지 물었다. 아, 미친 것 같아. 진짜 미친 것 같아. 제가 일단 사진만 빠르게 보고 글은 저 혼자 읽어볼게요. 아, 진짜 미친 것 같아. <laughs> 런진아. 진짜 미친 거 아니야? 아, 이게 끝이구나. 아, 너무 조금이다. 사진이 많았다면 더 좋았겠지만. 아, 진짜 미친 것 같아. 진짜 미친 것 같아. 그럼 엘르도 빠르게 사진만 볼게요. <gasps> 말도 안 돼. 아, 말도 안 돼. 소년들은 자란다. 긴 여름 해가 지고 밤이 내리는 시간의 틈새에서 20살의 경계에 둔 NCT 드림의 두 막내 천러와 지성이 함께 맞이한 또 한 번의 여름? 죽고 싶어, 진짜. 진짜 미친 것 같아. 천러야.
아, 글 되게 많구나. 이거 다 읽어봐야겠다. 오늘 읽고 잠들겠어요. 종강은 안 했지만 읽고 잠들겠어. 아, 이걸 잡지로 봐야 된다는 게 아깝다, 진짜. <laughs> 아, 너무 행복해, 나 진짜.
제가 도영이 포카 양도 받았거든요. 네오존 포카. 그래서 네오존 포카 온 걸 뜯어봅시다. 김도영. 너무 웃겨. 포장을 너무 꼼꼼히 해서 보내주셨는데? 안 돼! 구겨주면 안 돼. 대박. 대박. 너무 예뻐, 진짜. 말도 안 돼. 아, 너무 예쁘다. 미친 것 같아. 이게 C 버전이고 이게 T 버전이죠. 흑발. 이게 진짜 예쁘다. 흑발이 너무 좋아서 양도 받았고, 이건 <laughs> 셀카가 미친 거 아니야 이거? 너무 좋아 진짜. 행복하다 행복해. 그리고 이건 비즈 반지 시켰거든요. 진짜 가위로 자를 걸. 헉, 뭐야? 헉, 너무 예쁘다. 대박. 껴볼까요? 이거는 하나는 제가 갖고 두 개는 친구를 주려고 시켰는데 어떻나요? 헉, 너무 예쁘다. 아, 미친 것 같아. 너무 예쁘다.
이것도 이 하늘색이 더 예쁜 것 같아. 이걸 빼고 여기다 껴볼까? 아, 뭐야. 아, 나 손가락이 너무 두꺼운가? 헉, 완전 예쁘잖아. 아, 이거 근데 이렇게 끼고 다니시나? 불편해서. 진짜 예쁘다.
아니, 상관없어. 너무 예쁘다.
70km 구간입니다.
이거 완전 This is your day인데? 네.
미안.
다 먹었어 벌써.
야, 두 입밖에 안 먹었어.
<laughs> 도영이랑 함께. 조용히 해. 다 들어간단 말이야.
너 이제는 내가 뭐라 해도 뭐라 안 하잖아.
인형 이렇게 너도 인형을 사. 안 파는데 어떡해. 그리고 엄청 여기는 그림자. 아니야. 한 5천 이래도. 근데 저는 이렇게 매일매일 나가는 시간도 다르고 한주가 나가는 시간도 다르고 안 나가는 날도 있는 거고 그래서 모르겠지만 제가 아침 6시 막 7시 새벽에 나갈 때도 있고 아니면은 아예 밤 9시 이렇게 나갈 때도 있지만 항상 있더라고요. 누군가를.
에바다. 뭐, 내 얼굴이 보이는데? <laughs> 고구마 말랭이. <laughs> 그놈의 고구마 말랭이.
고구말랭이 거의
또 왔다.
한 박스 사주면 일주일.
네네.
난 서울 갔다 왔으니까 입고라지. <laughs> 압구정에서 배달 왔어요. <laughs> 아, 살구 할아버지 밭에서 땄어. <laughs> 집에 와서 먹어.
어머, 어머. 나 먹고 감격에 눈물 흘릴지도 몰라.
눈물 셀카 알지?
아, 이것도 뭐야?
얼른 올라가.
아, 저거구나. 아, 너무 잘 먹을게.
시험 끝나고 봐.